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처서가 지났지만 오늘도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았는데요. 계속되는 무더위 속에 여수에서는 양식장 물고기 백만여 마리가 폐사를 하는 등 고수온에 따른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김정대 기자입니다.
여수의 한 해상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수면 위로 죽은 물고기가 둥둥 떠 있고 살아있는 물고기도 힘없이 입만 뻐끔댑니다. 한창 출하를 해야 할 우럭성어 수십만 마리가 모조리 폐사했습니다. 연일 이어진 폭염에 해수 온도가 상승하면서 물속 산소가 부족해진 탓입니다.
작년에 동해, 올해 뭐 고수온 막 한꺼번에 계속 기후 변화 탓인 것 같기도 한데, 음, 또 예측할 수가 없어요, 날씨를. 사료비만 해도 <laughs> 수억인데 어떻게 이제 어, 감당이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작년 이맘때만 해도 섭씨 이십삼 도에 머물렀던 해수 온도. 올해는 이십팔 도까지 치솟아 여수 연안 일대에 고수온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여수시에는 이달 들어 양식 물고기 백만여 마리가 폐사했다고 신고됐는데 예상 피해액은 십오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차광막과 액화산소 등 긴급 지원이 이뤄지고 있지만 피해를 막기에는 역부족. 여수의 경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십구만 마리가 고수온으로 폐사해 근 오 년 새 최대였는데 이대로라면 올해가 가장 심각한 피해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당장은 어민들의 피해 보전을 위해 재해 여부 합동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예방대책을 강구하고 피해 원인 규명을 위해 합동조사반을 꾸려서 월요일부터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년과 전혀 다른 해류의 움직임으로 이례적인 고수온이 발생했다는 분석도 나오는 상황. 피해가 여기서 그칠지 아니면 더 길어질지 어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